체중 조절에 가장 최악의 음식은 바로 입니다. 이런 조합으로 드시면 체중 조절에는 아주 최악의 음식으로 볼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칼로바이 자문위원 최동훈입니다. 박사예요. 오늘은 다이어트의 최악인 음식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첫 번째 떡볶이에요. 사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기도 하고 많은 이들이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다양한 종류의 떡볶이가 많이들 나오고 있죠. 근데 사실 이 떡은 뭐 쌀떡이냐 밀떡이냐 다 탄수화물의 응집체라고 보면 됩니다. 특히 떡볶이에 들어가는 어묵도 다 탄수화물입니다. 그리고 열량이 높은 대신에 사실 음식에 대한 영양분은 그렇게 골고루 있지는 않습니다. 사실 엽기적인 맛을 자랑하는 곳의 떡볶이는요, 토핑에 따라서 열량이 다르겠지만 한 통에 2000kcal가 넘는다고 합니다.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특히 최근에 로제 떡볶이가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이 떡볶이에는 크림까지 더해져서 더 높은 열량을 나타낸다고 합니다. 또한 떡볶이의 열량이 높은 이유는 바로 소스에 있습니다. 사람들이 좋아하는 단짠에 매운맛을 내기 위해 고추장까지 첨가하기 때문에 자극적인 양념이 많이 들어가고 그만큼 나트륨의 함량이 높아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또한 떡볶이는 그냥 먹지 않죠. 순대, 튀김, 오뎅 같은 것을 같이 먹어요. 이런 조합으로 드시면 체중 조절에는 아주 최악의 음식으로 볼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 주스와 같은 음료입니다. 사실 과일은 비타민과 무기질, 섬유소가 많은 음식인데 믹서기로 사정없이 갈아서 주스를 만들어버리면 섬유소가 다 끊어져서 그냥 설탕물이 되는 거죠. 되게 달아요. 네, 맛있어요. 달기 때문에 더 중독성이 강하고요. 굉장히 쉽게 넘어가기 때문에 더 많은 설탕물을 우리가 섭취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자, 음료 중에는 제로 칼로리의 음료가 있습니다. 특히 여기 보이는 이 음료는 전 세계적으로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는 탄산 음료입니다. 소리 들리시나요? 제로 칼로리와 관련된 문헌들을 살펴보면 오히려 이런 음료로 인해 살이 찌고 건강을 해칠 수 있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콜라의 주성분인 단맛을 내는 설탕 대신에 200배 높은 단맛을 내는 아스파탐이라는 성분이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단맛을 인식하는 감각 수용체가 아스파탐에도 설탕과 같은 반응을 똑같이 하기 때문에 더 당을 흡수하고 단맛에 대한 내성이 강해져서 지속적으로 이 단 음식을 찾게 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는 체중 조절의 가장 최악의 음식은 바로 술입니다. 술은 종류에 따라서 열량이 매우 다릅니다. 사실 술을 한 잔 또는 두 잔 이 정도는 체중에 큰 변화는 없습니다. 술에 열량이 있긴 하지만 그것만으로 생성되는 지방량은 생각보다 적습니다. 혹시 PD님 안주 없나요? 문제는 영양소가 없기 때문에 먹어도 포만감이 없어 배가 부르지 않다는 겁니다. 그리고 술을 먹게 되면 다른 안주와 음식들이 땡기는 게 문제입니다. 특히 술을 마시고 난 뒤에 고삐가 풀려가지고 음식 섭취를 많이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저 같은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술을 마시고 난 뒤에는 혈당의 농도가 떨어지면서 탄수화물이 강하게 땡기는 이유가 그 이유이기도 합니다. 영국의 한 연구소가 발표한 논문에 따르면 술을 마시고 난 뒤에 식욕이 증가하는 이유는 알코올이 뇌세포를 더 자극하기 때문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술의 알코올 성분을 분해하느라 같이 곁들여 먹은 음식물을 분해하지 못하기 때문에 많은 문제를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체중을 조절할 때에는 되도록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우리가 한두 잔 정도 먹고 딱 내려놓는다? 그러면 그래도 괜찮아. 근데 그러기가 쉽지가 않죠. 음주라는 자체가 식사량을 증가시키는 요인이 되기 때문에 음주 횟수나 양을 조절해서 최소한으로 즐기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사실 먹던 음식을 하루 만에 끊는 건 어려워요. 그러니 조금씩 줄여서 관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칼로바이 자문위원 박사 최동훈이었습니다. 안녕.